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죽어가는 모든 것에 생명을 주는 능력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어 생명의 축복인 기쁨과 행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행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한 모든 사람에게 나누며 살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다 나처럼 기쁨과 행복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2장에서 4장을 통독하겠습니다. 세 번째, 믿음과 행위의 일치. 믿음은 차별하지 않음. 2장 1에서 7절, 1에서 4절. 교회 안에 가난한 자와 부자에 대한 차별 행위 책망. 내 형제들아, 너희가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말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오는 자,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남루한 옷을 입은 자, 아무데나 앉으라. 너희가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5에서 7절. 하나님 편에서의 가난한 자에 대한 옹호 및 부자에 대한 경계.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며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셨느니라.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고 법정으로 끌고 가는 자니라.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는 자로다. 어떤 범죄도 정죄됨. 2장 8에서 13절. 최고의 법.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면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율법 하나라도 범하면 범법자가 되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행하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행함이 믿음을 증명함. 2장 14에서 17절. 형제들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말로만 자비를 베푼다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 2장 18에서 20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귀신들도 하나님을 믿고 떠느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분명한 믿음의 예. 2장 21에서 26절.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니라. 성경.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도다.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도다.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고 그들을 구원해 주었을 때 의롭게 되었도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말한 것을 행함 3장 1에서 5절, 1에서 2절. 잘못된 가르침과 말 실수에 대한 경계. 선생된 자는 더 큰 심판을 받으리라. 우리가 만일 말에 실수가 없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3에서 5절. 작지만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혀의 특징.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지극히 작은 키가 사공의 뜻대로 배를 움직이도다. 작은 혀가 큰 것을 자랑하도다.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불의한 혀 3장 6에서 12절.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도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를 찬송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도다. 샘이 어찌 한 구멍으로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선행으로 나타나는 지혜 3장 13에서 18절. 지혜 있는 자와 총명 있는 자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을 보이라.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이런 것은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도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다툼을 일으키는 정욕 4장 1에서 4절. 싸움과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쁨 4장 5에서 10절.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4장 11에서 12절. 형제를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그분은 능히 구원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네 번째, 고난받은 성도에 대한 권면. 관점과 우선순위 4장 13에서 17절. 너희 중에 어떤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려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나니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으니라. 너희의 말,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도 하리라. 이것은 허탄한 것이라. 허탄한 것을 자랑하는 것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성도의 말은 죽어있는 세상에 생명을 주는 말이어야 합니다. 3장 11절에 보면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샘이란 물론 사람의 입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단물이란 선하고 아름다운 말을, 쓴물이란 악하고 독한 말을 가리킵니다. 즉 샘이 한 구멍을 통해 단물과 쓴물을 함께 낼 수 없듯이 사람 또한 한 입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말과 악하고 독한 말을 함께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실은 어떻습니까? 한 입으로 단물과 쓴물을 내는 이율배반적인 부조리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사람이 한 입으로 선한 말과 악한 말을 동시에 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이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성도들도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을 저주합니다. 과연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면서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입으로 쓴물과 같은 악한 말을 내뱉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이 그 입으로 악한 말을 내뱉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샘의 근원, 곧 말의 원천인 마음이 부패할 대로 부패하여 단물 곧 선한 말을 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새롭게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마치 쓴물을 내던 마라의 샘이 모세가 던진 나뭇가지로 단물을 내는 샘이 되었듯이 부패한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던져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변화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쓴물과 같은 악한 말을 낼 수 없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도 여전히 악한 말을 입 밖으로 낸다면 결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상처를 주는 더럽고 독과 같은 말이 아니라 죽어있는 세상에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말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주 안에서 새롭게 되었다는 은혜의 징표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세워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처럼 이 세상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 많은 사람에게 주의 영광을 선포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의 입과 혀를 주관하시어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죽이는 악의 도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